응.
오늘 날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팔 일 남자친구 생일이다.
어. 생일로 바로. 맛있어요?
우리 여태까지 사귄 것 중에 제대로 먹는 것 같은데? 생일, 그치? <laughs>
근데 중요한 건 다 먹고 다 갖다 줘야 돼.
괜찮아.
맛있으세요? 괜찮아.
남자친구가 저를 사랑해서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전 보기만 해도 배부르거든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오이.
<laughs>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여기까지 넘어와서 먹, 먹으려고 하는 거. 남친구의 전략입니다.